돈이 따라오는 사람들의 비밀. 성공한 사람들은 왜 외모부터 신경 쓸까? 겉모습이 정말 그렇게 중요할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실력이 중요한 거지, 외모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런데 현실을 보면 성공한 사람들일수록 옷차림, 자세, 말투까지 신경 쓰는 경우가 많죠. 과연 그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잘생기거나 예뻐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돈이 따라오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외적으로 신뢰감을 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 정리되지 않은 옷을 입고 자신 없어 보이는 태도로 앉아있다면 비즈니스 기회가 찾아올까요? 반대로 깔끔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크겠죠. 오늘은 왜 성공한 사람들은 외모에 신경 쓰는지, 그리고 실제 사례 세 가지를 통해 어떤 변화가 돈을 끌어당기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첫인상이 기회를 결정한다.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이 말이 맞을까요? 물론 외모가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첫인상이 모든 걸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인상 바꾸고 인생이 달라졌다. 이진우 씨는 영업직으로 일했습니다. 처음엔 실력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죠. 출근할 때 편한 후드티에 청바지를 입고 다녔고 머리는 대충 정리하고 말투도 자신감 없이 어색했어요. 그러다 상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우 씨, 너랑 비슷한 실력인데 계약 더 잘 따내는 사람이 왜 있는지 알아? 그때부터 그는 외적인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깔끔한 정장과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했고 자세를 바르게 하며 자신감을 키웠고 말투도 부드러우면서 신뢰감을 주는 방식으로 바꿨죠. 그 결과 영업 실적이 이 배 이상 뛰었습니다. 똑같은 말을 해도 고객들이 훨씬 신뢰하고 계약을 결정하는 속도가 빨라졌죠. 첫인상은 성공의 시작점입니다. 외모를 가꾸는 건 사치가 아니라 기회 투자입니다. 옷차림과 태도가 돈을 끌어당긴다. 돈 버는 사람들은 왜 비싼 옷을 입을까? 그냥 브랜드 자랑하려고? 아닙니다. 자신을 돈이 있어 보이는 사람으로 만들면 실제로 더 큰 돈이 따라오기 때문이죠. 옷차림 하나로 연봉이 올라갔다. 박수진 씨는 마케팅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실력도 좋았고 성실했지만 연봉 협상을 할 때마다 원하는 만큼 못 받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한 컨설턴트에게 이런 조언을 들었습니다. 연봉을 높이고 싶다면 먼저 외적으로 프로처럼 보여야 해요. 그래서 수진 씨는 작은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출근할 때 캐주얼한 옷 대신 고급스러워 보이는 정장을 입기 시작했고 머리와 액세서리까지 신경 쓰며 전체적인 이미지를 세련되게 바꿨습니다. 그러고 나서 연봉 협상을 하러 갔더니 상대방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전문가처럼 보인다. 좀 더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겨도 될 것 같다.
결국 그의 연봉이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보이는 모습으로 판단합니다. 당신이 돈이 많을 것 같은 사람처럼 보이면 실제로 더 큰 돈이 따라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같은 부류와 어울린다. 부자들은 왜 항상 잘 꾸미고 다닐까? 그냥 사치스러워서? 아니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연결되기 위해서입니다. 외적인 이미지가 다르면 부자들 사이에 들어갈 기회조차 없거든요. 외모를 바꾸니 부자들과 연결됐다. 김태호 씨는 삼십 대 초반에 창업을 해서 돈을 꽤 벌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들 모임에 가보면 항상 나만 위화된 느낌이 들었어요. 나는 평소 입던 대로 캐주얼한 옷을 입었는데 그들은 단정한 정장과 세련된 스타일이었죠. 그때 한 멘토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부자들 무리에 들어가고 싶다면 그들과 비슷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해. 그래서 태호 씨는 스타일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맞춤 정장을 입고 신발과 시계 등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쓰고 바디랭귀지와 말투도 세련되게 바꿨죠. 그랬더니 부자들이 먼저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사람들이 이제는 함께 사업 이야기를 나누고 새로운 기회를 연결해 주더라는 거죠. 돈 많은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 합니다. 외모와 태도를 바꾸면 더 큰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론, 돈을 끌어당기는 이미지를 만들어라. 많은 사람들이 실력이 중요하지 외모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게 말합니다. 첫 인상이 곧 기회다. 내가 돈이 많아 보이는 사람이면 실제로 돈이 따라온다. 부자들과 어울리려면 그들처럼 보여야 한다. 결국 외모와 태도는 단순한 겉치장이 아니라 더 큰 기회를 만들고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 당신의 첫인상은 어떤가요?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이미지가 바뀌는 순간 따라오는 돈의 크기도 달라질 겁니다.